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파일코인 소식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한동안 못 다뤄가지고 쌓였습니다. 정보가 한 달 넘게 못 다뤘는데 근데 좋습니다. 소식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겠어요. 그러면은 금액은 지금 다른 아트들과 비슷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 올라갔고요. 일 개월 동안 시줄로 보면은 좀 적죠? 거래량이 육십사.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거래량 괜찮은 편이고 총액은 거의 그대로입니다. 좀 지났죠? 그레이스케일의 선택을 받았습니다. AI 쪽 펀드 다섯 개 중에 하나에 들어갔고요. 이런 식으로 그중에 파일코인 맨 위에 보이죠? 여기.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아예 AI 쪽에서 여기 이렇게 파일, 파일코인 트러스트라고 있습니다. 단독으로 있어요. 그레이스케일 쪽 펀드예요. 그 사이트입니다. 그레이스케일에서 파일코인 관련된 파일쥐거든요. ticker가 그레이스케일 파일코인 트러스트라고 아예 따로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늘의 주제죠. 썸네일에서 나왔습니다. 솔라나랑, 그러니까 예전부터 솔라나가 파일코인 시스템을 사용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영지식 storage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솔라나랑 파일코인 서로 이제 이런 식으로 공지를 한 번 더 해준 모습입니다. 솔라나가 애초부터 웹사이트, 솔라나 웹사이트를 파일코인 storage 내에서 돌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웹사이트를요. 그걸 이제 솔라나 웹사이트를 돌리고 있고 엔에프티 지원도 가능하죠. 이미지랑 뭐 영상, 엠피쓰리 이런 거 다 넣어, 넣어놓고 엔에프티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도 솔라나 블록체인 자체를 storage 내에서 돌린다는 얘기 같은데 이거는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지식 storage, 지금 이게 떠오르고 있는 것 같거든요. 저도 지금 처음 보는 개념인데 영지식 storage, 아무튼 이걸 이용해서 예전부터 솔라나가 파일코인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었고 점점 더 이용하게 될 걸로 보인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지식 storage 또 나왔죠. 그거에 대해서 앞으로도 계속 나올지 주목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솔라나 Breakout, 이거 컨퍼런스거든요. 솔라나 여기에서 파일코인 관련된 발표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거 말고 에이셔, 최근에 살짝 인기가 있었던 AI 관련된 프로젝트고요. 지피유 파워 빌려주는 거, 그거를 파일코인과 연계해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한테. 그래서 에이셔랑 파일코인 이렇게 파트너를 이뤘고요. AI 쪽으로요. 그리고 라이트하우스라고, 이게 파일코인 쪽 그래도 꽤 상위권 디앱인데 여기가 에이셔랑 연계를 해가지고 또 AI 관련된 데이터 storage 이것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셔가 지금 두 가지죠. 두 가지로 파일코인 쪽과 파트너십을 맺고 진행 중이라는 거. 그러니까 파일코인 storage가 괜찮기 때문에, 성능이 괜찮고 가격이 싸기 때문에 이렇게 블록체인 쪽에서 생태계를 이용하는 거겠죠. 그리고 파일코인에서 파운데이션이죠. 여기서도 한 번 더 이렇게 에이셔 관련해서 공지를 해줬고요. 에이셔 클라우드와 협력한다고. 그리고 에이셔도 따로 이렇게 파일코인 관련된 공지를 해줬습니다. 네, 에이셔가 직접 공지를 해줬고요. 고급 지피유 제공하고 토큰 받는 거, 그거를 에이셔에서 제공하고, 그리고 그 외에도 디앱을 사용할 거다라고 공지를 해주고 있고.
에이셔는 지금 시가총액은 이백이십일입니다. 근데 거래량은 백삼십구 위로 시가총액보다 높네요. 근데 아직 많이 풀리진 않았습니다. 꽤 많이 올랐네요. 네, 이십칠 퍼센트 많이 올랐네요. 일 개월 동안. 여기 저점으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겠네요. 파일코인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되게 준비를 잘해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파일코인 스토리지 그리고 AI 쪽 관련해서 정말 준비를 잘해주고 있어요. 일 년 전에 제가 파일코인 뭐하냐고 막 비난을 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개발팀이 제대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코인 레이어 투가 지금 정말 안 알려졌어요. 레이어 투가 있는지 모르는 사람이 아마 더 많을 거예요. 실제로 있습니다. 플루언스라고 여기가 파일코인의 레이어 투예요. 정식 레이어 투고 첫 번째 레이어 투고 여기가 아이피씨라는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레이어 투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이거를 토대를 만든 게 플루언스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클라우드 컴퓨팅, 그러니까 클라우드 머신 쪽이거든요. 아마존 웹 서비스 같은 거 아시잖아요. 그쪽으로 가상 컴퓨터, 컴퓨터 빌려서 쓰는 거 그쪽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 기반을 파일코인을 사용한다. 이게 지금 인터넷 컴퓨터, 얘가 상위권 코인이거든요. 상위권 알트코인인데 얘랑 분야가 겹치게 됐어요. 결국 네, 이 레이어 투가. 이 셀레스티아도 지금 이쪽으로 밀고 있거든요. 제가 아이씨피는 잘 살펴보진 않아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은 뭐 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셀레스티아하고도 경쟁을 하고 파일코인의 레이어 투하고도 경쟁을 하고 있어가지고 삼 파전입니다. 파일코인은 원래 스토리지였는데 이쪽 클라우드 컴퓨팅으로 넘어온 거고요. 셀레스티아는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였는데 여기도 클라우드 컴퓨팅까지 넘어오는 거고요. 인터넷 컴퓨터가 제가 알기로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 안 하고 뭐 인공지능 한다고 했는데 그게 제대로 결과가 나은지도 모르겠고 밀리는 것처럼 보입니다. 파일코인은 레이어 투가 더 늘어날 수 있다. 왜냐하면 첫 번째 레이어 투가 나왔고 아이피씨 이거는 이미 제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통하면은 레이어 투가 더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파일코인 레이어 투 늘어나면 좋죠. 파일코인이 더 많이 사용되는 겁니다. 그리고 에프브이엠, 이게 더 대박입니다. 에프브이엠 그리고 이브이엠 비교를 해볼게요. 이브이엠은 이더리움 가상 머신인데 이브이엠을 채택한 블록체인은 정말 많아요. 근데 이런 이브이엠을 사용하는 블록체인들이 다 이더리움을 가스비로 사용하는 건 아닙니다. 대표적으로 아발란체, 아발란체 블록체인은 이브이엠을 채택을 했지만 가스비는 아발란체를 사용합니다. 클레이튼도 마찬가지죠. 카카오 자회사가 만든 거. 이것도 이브이엠 채택을 했어요. 그래서 솔리디티를 통해서 smart contract 만들 수 있습니다. 디앱 같은 거 만들 수 있어요. 근데 클레이튼도 가스비는 클레이튼 코인을 사용하죠. 이더리움 사용하지 않습니다. 근데 에프브이엠은 이 파일코인 스토리지와 클라우드 컴퓨팅 이걸 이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파일코인을 수수료로 사용을 해야 돼요. 쉽게 말하면은 이브이엠은 사용하는 데가 많아요, 블록체인이. 근데 이걸 한다고 해서 이더리움이 가스비로 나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에프브이엠은 아직은 적어요. 많진 않은데 이 에프브이엠을 사용하는 블록체인들은 반드시 파일코인을 수수료로 사용한다는 거예요. 결이 다르죠? 그래서 파일코인이 스토리지 분야 완전 일 위죠. 그거에다가 AI 쪽 진출했고 클라우드 컴퓨팅까지 하고 있어요. 저 파일코인 레이어 아까 앞에서 보여드렸던 거, 그것도 파일코인을 가스비로 쓰거든요. 에프브이엠이 이미 다양한 곳에서 쓰이고 있고 점점 늘어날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파일코인 저는 기대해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치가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가격은 가치를 천천히 따라갑니다. 그거는 아시고 있어야 돼요. 이게 그 제가 말한 인터넷 컴퓨터고요. 경쟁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이십삼 위로 높아요. 하지만 거래량 팔십삼 위 많이 안 좋죠? 분발해야죠. 금액은 좀 많이 늘어났네요. 한 달 동안 삼십 퍼센트. 이게 제가 말한 파일코인 레이어 투입니다. 플루언스. 최근에 블록체인 열지 몇 개월 안 됐어요. 이 에프엘티가 플루언스의 플루언스 블록체인, 그러니까 파일코인 레이어 투의 거버넌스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staking하고 있다. 이게 staking을 하면서 블록체인 자체적으로 클라우드 컴퓨팅까지 같이 제공을 하는 거예요. 아직 많이 알려지진 않았거든요. staking 하는 게 이 플루언스 레이어 투에 정말 중요하다. 그렇다고 해서 저는 이 플루언스 에프엘티 토큰을 staking 하라고 권해드리진 않습니다. 리스크가 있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레이어 투가 막 활성화되잖아요. 많아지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런 특정 레이어 투를 투자를 하라고 권하지 않고 그냥 이더리움을 투자해라 라고 권하고 있어요. 모든 것들이 모이는 그 주체, 그거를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파일코인 레이어 투가 많아지면은 그냥 제 생각에는 파일코인을 투자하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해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어떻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아이피씨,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죠. 이 아이피씨는 파일코인 레이어 투를 만드는 핵심적인 기능이고, 이거를 이미 첫 번째 레이어 투인 플루언스 앞에서 보여드린 거 제가 다 만들어 놨다. 앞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는 파일코인 생태계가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래서 파일코인 관련된 팀이 육십 개나 돼요. 그리고 이 육십 개가 스타트업이라고 하긴 하는데 아닙니다. 대규모 회사들도 많아요. 보면은 에이셔 여기 보이죠? 제가 앞에서 파트너십 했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플루언스 여기 레이어 투입니다. 여기도 있고요. 레이어 투. 그러니까 컴퓨팅 AI 쪽과도 관련돼 있고 DePIN하고도 관련돼 있고요. 큰 데가 여기 싱귤래리티넷 AI 쪽 사용하고 싶어가지고 파일코인 쪽이랑 파트너십 했다고 말씀드렸죠? 오션 프로토콜도 크고요. 여기 스시스왑 이런 데도 크죠. 알렉사 이것도 되게 큰 블록체인이잖아요. 피스 네트워크 오라클 쪽에서 넘버 투죠. 그리고 그거 말고도 솔라나가 자주 이용하는 게 디스토어라고 하는 특정 디앱입니다. 네, 여기를 많이 사용하고, 라이트하우스는 제가 앞에서 설명을 해드렸죠. 싱귤래리티넷 이 AI 프로젝트가 여기를 통해서 파일코인을 사용합니다. 스토라차 얘는 빠른 스토리지, 그러니까 빠른 검색이랑 저장, 엔에프티 관련된 것도 있고, 그래서 이미 생태계가 이렇게 갖춰져 있어요. 이게 그냥 일반 스토리지만 있는 게 아니고 DePIN이랑 AI 쪽으로 이미 많이 진출을 했습니다. 파일코인이 생태계 구축을 제대로 잘해주고 있다. 그거 관련된 파트너십, 그리고 새로운 파트너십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파일코인이. 여기 지금 보이는 애들도 다 새로운 파트너십이고요. 그럼 솔라나 보이죠? 오픈시도 있고 이게 다 큰 데죠. 디스토어 여기가 지금 파일코인을 대표하는 디앱 중에 하나잖아요. 여기가 분산형 스토리지, 그러니까 스토리지 쪽입니다. 새로운 파트너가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실 여기도 디스토어 여기를 사용해서 파일코인을 소모한다. 여기 에프티에이치 여기도 디스토어를 통한 storage를 사용한다. 새로운 파트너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최근에 만들어진 파트너십들입니다. 디센트 여기도 디스토어랑 파일코인을 위한 파트너십을 했다. 앞에서 봤던 라이트하우스라고 여기도 대표 디앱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보이죠? 라이트하우스. 여기가 이 데스트라 네트워크를 위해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고 AI 쪽은 파일코인 기능을 사용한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디앱들이 다른 프로젝트들이랑 파트너십을 잘 맺고 있습니다. 네, 파일코인이 기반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라이트하우스 이거는 영지식 쪽을 활용을 해가지고 보안입니다. 보안. storage 관련된 보안을 책임을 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파트너들이 앞으로 더 생길 것 같고요. 그리고 엣지 여기도 파일코인 쪽 시스템을 사용한다. 되게 파트너가 많죠? 이터널 에이아이라고 여기도 AI 프로젝트인데 파일코인 쪽 storage를 사용한다. 파일코인이 개발 블록체인 개발팀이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쓰리라고 이게 제가 몇 개월 전에 소개를 시켜드린 건데 거의 다 된 걸로 보입니다. 이게 속도 업그레이드거든요. 엄청 빠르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 되냐, 이거는 지금 그 파일코인의 소스코드 사이트입니다. 그 에프쓰리 따로 지금 기능을 준비를 하고 있고, 보이죠? 에프쓰리 Fast Finality in 파일코인 얼마나 속도를 빠르게 해주냐, 수치상으로는 사백오십 배 빨라진대요. 그래서 몇 시간 걸리는 게 몇 초 만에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론적인 거고, 뭐 예를 들어서 오십 배만 빨라져도 되게 좋은 거죠. 지금 파일코인이 저장만 있는 게 아니고 storage만 있는 게 아니고 DePIN 그리고 클라우드 컴퓨팅까지 있잖아요. 이게 속도가 빨라지면은 그런 것들도 단점이 보완이 되는 거겠죠. 제작 기간이고요. 처음 시작한 게 작년 십일월이니까는 일 년 다 돼갑니다. 십일 개월 정도 했네요. 이것도 준비 중이라는 거. 그리고 어느 블록체인 어느 프로젝트나 문제가 생겨요. 지금 파일코인이 최근에 문제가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복구를 하고 이런 식으로 공지를 해준 모습입니다. 얘는 아마 블록체인 개발자로 보이고요. 그 블록체인을 담당하는 블록체인 개발자들은 문제가 생기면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공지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하고요. 솔직히 말해서 그게 안 되는 블록체인들도 지금 있어요. 좀 걱정이긴 합니다. 그런 블록체인들은요. 이런 식으로 공지를 제대로 해줬고요. 이게 그 해결책 나온 소스코드 부분입니다. 그리고 파일코인은 그 외에도 웹 서비스, 이거 아마존 웹 서비스 비슷한 거거든요. 클라우드 컴퓨팅 아예 준비를 따로 하고 있네요. 파일코인 본사에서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분산화된 AI 계속해서 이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싱귤래리티넷이 이미 파일코인 쪽과 파트너이기 때문에 AI 쪽 제대로 밀고 있다. 그래서 파일코인 관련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다뤘고요. 준비를 잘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파일코인도 당연히 holding을 하고 있고요. holding한 코인들만 영상으로 다룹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